안녕하세요. 요넥스 소속 프로골퍼 이창희입니다. 이번에 요넥스에서 새로 나온 이 아이언이 거리가 15m 정도 더 나간다고 하는데요. 비거리 챌린지 도전을 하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요넥스 비거리 챌린지 도전! 제가 기존의 아이언으로 한번 스윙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제가 7번 아이언 130m 정도 나가는데요. 이번에 가지고 온 뉴 이존 GT 아이언입니다. 같은 7번 아이언인데 15m 정도 더 나간다고 하니 제가 쳐보겠습니다. 지금 이 아이언이 실제로 거리가 15m 정도 나가는지 똑같은 느낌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타구감이 되게 좋은데요? 멀리 가려나? 오! 155m가 넘게 나갔는 15m가 아닌 것 같은데요? 더 나가는데? 5번 아니야? 네, 제가 지금 비거리 챌린지를 통해서 뉴 이존 GT 아이언을 사용해 보았는데요. 기존 아이언보다 지금 20에서 25m가 더 나갔어요. 보통 15m가 더 나간다고 해서 제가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25m가 더 나가는 걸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쉽게 거리를 늘릴 수 있고 탄도도 좋으면서 쉽게 치실 수 있다면 너무 좋은 채가 아닌가. 여러분들도 한번 체험을 보시면서 이 아이언으로 거리를 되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넥스 비거리 챌린지에 한번 도전해보세요. 도전!